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홍대광입니다. 네. 오늘 원래 홍대에서 게릴라 버스킹 하기로 했었는데 비가 와요. 네, 정말 아쉽게도 비 때문에 취소했습니다. 마지막까지 비가 그치기를 좀 원했지만 그치질 않네요. 네. 아직 다 못 들어오신 분이 있으니까 이 소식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요. 어쨌든 오늘 홍대에 오신 분들 많으시죠? 네, 아까 보니까 한 1,000명 정도 그 자리를 지켜주고 계시던데, 아, 그분들 다 집에 돌려보낼 생각하니까 진짜 마음이 찢어집니다. 네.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이 안타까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네. 저도 오늘 버스킹 한다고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메이크업도 헤어도 오늘 보이시죠? 이 포인트 준 거. 네. 실장님이 되게 신경 많이 써주셨는데 아깝네요. 정말 아깝습니다. 하지만 오늘이 끝이 아니라는 거. 네. 금요일에 한 번 더 있다는 거. 아, 카메라 돌려달라고요? 네. 이게 더 잘 보이나요? 잘 보인다고 네, 얘기를 해주시네요. 그러니까요. 우산도 없이 홍대에서 기다렸다고 하셨던 동감님, 죄송합니다. 네, 오늘 오셨던 분들 여기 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사죄를 드릴게요. 아쉽네요. 네. 어쨌든 급하게 아쉬운 대로 V앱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홍대 게릴라 버스킹 취소됐다는 거 V앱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요. 홍대엔 비가 내려요. 제 노래 중에 비가 내리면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딱 이런 상황에서 부르고 싶군요. 거리엔 비가 내리면 말없이 비에 잠기다 그날에 너를 떠올리곤 해. 와이퍼도 막 돌아가고 있죠. 어쨌든 에이, 힘내요님 일찍 좀 얘기해주지. 에이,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. 저도 마지막까지 혹시 그칠지도 모른다라는 희망 때문에 예, 그렇게 됐네요. 아쉬워! 아쉽습니다. 어쨌든 오늘로 끝이 아니니까요. 금요일도 있고요. 토요일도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남은 두 번, 네, 그때는 꼭 우리 버스킹에서 오늘 못 만난 서러움을 다 푸는 걸로 합시다. 네.
<laughs> 그쵸? 세팅 빡세게 했다고. Can you sing for us? 아, of course. 네, 물론이죠. 오늘 아쉬운 대로 무반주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. 지금 차 안이고요. 차 안에서 오늘 하기로 했었던 노래를 잠깐 불러드릴게요. 자, 일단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이 비 내리는 날 듣기 좋은 노래들이 있죠. 먼저 소유 씨와 함께한 굿바이. 그때가 떠나간다. 네, 저 오토바이가 떠나가고 있고요. 바라본다. 백미러가 저를 바라보고 있네요. 사이드미러군요. 이대로 돌아선다. <laughs> 오빠 콧구멍 보여요. 아유, 또 어울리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요? 답이 없었어. 그때 난 뭐랄까, 난 답이 없었어. 진짜 이 날씨, 오늘 이 날씨는 정말 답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냥 네가 좋아. 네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죄송하고요. 우리 금요일에는 봅시다. 남은 이틀 잘 지내시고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홍대에서 뵀었으면 좋았을 뻔한 홍대광이었습니다. 안녕.